안녕하세요, 조재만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토지 체크할 때 굉장히 중요한 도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도 도로에 대해서 정의를 못 내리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해서 제가 오늘 아주 간단하게 도로를 어떻게 구분하는지 그 개념 정리를 확실하게 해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혹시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네, 도로란 사람과 차량이 지나다니는 길을 얘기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설명드릴 도로는 바로 건축법에 맞는 도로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건축법에 맞는 도로에 접한 땅이어야만이 건물을 올릴 수 있고, 건물을 올릴 수 있는 땅이 가치가 높은 땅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과연 이 도로를 어떻게 분석을 하고 분류를 나눠야 될까요? 자, 우선 두 가지로 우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법정 도로냐 비법정 도로냐에 따라 그 토지의 계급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땅을 받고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떼보면 도로가 나오겠죠. 그 도로가 소로, 중로, 대로라고 하면 그거는 도시계획 시설 도로인데요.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만들어진 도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도로법에 의한 도로인데요. 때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까처럼 도로를 볼 때 도로 구역으로 표시가 된다거나 농어촌 도로 정비법에 의한 도로 같은 경우에도 해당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도로들은 어떤 법의 권한이 있기 때문에 소유자가 개인인 사람들이 재산권 행사를 제약을 시킵니다. 법 자체에서 막는 거예요. 이건 공공재로 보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비법정 도로라고 여러분들이 실제 마을 외곽에 토지를 받아서 이제 토지계획 떼보면 도로가 꾸불꾸불 되어 있거나 모양이 불규칙하게 되어 있는 도로들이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해당 토지에 도로가 있는데 끝에 막혀서 막다른 길도 있고 그 도로가 굉장히 부정형인 거죠. 이런 도로는 모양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불규칙하기도 하며 도로의 너비 여건이 보통 건축법에 맞지 않게 사 미터나 삼 미터 이하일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도로를 여러분들이 특히 신경 써야 됩니다. 이쪽은 법의 권한으로 다듬어진 도로이고요. 이쪽은 다듬어지지 않은 도로이기 때문에 이쪽 도로를 매입하실 때 건축이 될 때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토지를 받으면 어느 쪽에 속하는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토지에 지번을 받고 뗐을 때 아까처럼 이쪽에 도로라고 하면 아무래도 건축을 하거나 그럴 때 제약이 덜할 건데요. 이쪽에 있는 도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먼저 소유권이 이왕이면 국가거나 지자체께 좋습니다.
그리고 도로의 너비가 기간도로라고 하죠. 그런 아까 법정 도로에서부터 이렇게 그 비법정 도로가 해당 토지까지 연결될 건데 그 도로의 사이의 너비 요건이 보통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삼 미터 이상을 충족하라고 합니다. 원래 법정으로는 사 미터 이상이 돼야 되는데 아무래도 시골에 현실화와 현실을 좀 반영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삼 미터까지는 하고 있어요. 그러면 삼 미터까지 이상이 다 되는지, 중간에 폭이 일 미터가 있는지 아니면 더 짧게 더 짧아진 구간이 있는지까지 다 확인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되어야, 이렇게 전체적인 구간이 다 삼 미터 이상이 되어야만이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거죠. 물론 이거를 여러분들이 실무에서 파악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개념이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읍사무소나 관공서에 문의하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는 거죠. 모르는 사람은 토지를 떼서 그냥 도로가 도로이거니 문제 없겠거니라고 생각하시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낭패를 보는 겁니다. 네, 오늘은 조금 길어진 것 같은데요. 도로에 대해서 개념 정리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렸고요. 앞으로도 도로를 이제 보실 때 이 개념을 좀 기본에 깔고 분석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